Good morning, Embrace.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점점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파는 붕어빵과 군고구마가 생각나는 아침이에요. 오늘 말씀은 우리 에베소서 3장 3절로 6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그 비밀을 계시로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미 간략하게 적은 바와 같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읽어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지나간 다른 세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려주지 아니하셨는데 지금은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성령으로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그 비밀의 내용인즉 이방 사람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 사람들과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함께 한 몸이 되고 약속을 함께 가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반복되어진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 알아채셨나요? 바로 비밀입니다. 비밀이란 단어가 총 4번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주제는 어떠한 비밀에 대한 것이겠죠? 그럼 이 비밀이 무엇인지 우리 보물찾기 하는 마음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자, 먼저 우리 3절에 바울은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 계시로 알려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사람에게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받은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4절에 이 비밀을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이 비밀은 예수님과 관련이 있겠죠? 이어지는 5절에 바울은 이 비밀을 사도들과 예언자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계시하여 주셨다라고 알려줍니다. 성령을 통하여 계시하여 주었다는 의미는요, 사람의 노력으로 알 수 있는 비밀이 아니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6절에 드디어 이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두둥. 이 비밀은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이 되어 우리가 함께 약속을 가지는 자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절대 하나가 될 수 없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요? 바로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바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하여가 아닌 복음을 통하여 가능합니다. 즉, 우리가 어떠한 노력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통하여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종종 우리 성도들이 하나가 되기 위하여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면 좋을지를 목회자로서 고민합니다. 저희 교회도 부활절 예배 후에 함께 식사를 하고 운동회를 하였어요. 우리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정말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으로 자주 이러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은 우리 아쉬워하지 마시고 우리 다음 기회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가 된다는 것은요, 영적으로 하나가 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면 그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우리가 진정 하나가 될 수 없어요. 하나가 된 것처럼 보여도요, 작은 생각의 차이로 인하여 금세 나누어지고 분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가 될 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찾아와도 아무리 큰 생각의 차이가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임브레이스 교회 성도님들의 출신을 보면요, 참 다양해요. 연합교회, 한국장로교, 호주장로교, 감리교, 순복음, 성결교, 침례교 등 다양한 교단의 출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를 빼고 한국의 모든 지역 출신들이 저희 교회에 있어요. 우리 제주도 출신도 환영합니다. 그렇다 보니 종종 이민교회들이 분열과 다툼을 경험합니다. 그 원인은 교회들이 운동회를 많이 안 해서가 아니에요. 복음의 이해와 적용의 문제 아닐까요? 우리는, 성도는, 교회는 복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가 된 우리는, 성도는, 임브레이스 교회는 다른 배경과 출신, 그리고 어떠한 생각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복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었듯이 우리도 복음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가 된 우리를 그 어떤 것도 나누어 놓을 수 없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성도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다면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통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둘째, 사탄은 어떻게든 하나됨을 깨뜨리고 분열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사탄의 영적 공격과 꾀임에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무엇이 필요할까요? 셋째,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우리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할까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를 품고 사람을 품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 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